부르부르 부르부르. 이게 뭐지? 완전 퐁당하잖아? 이게 뭐야? 꺼내봐야 되겠어. 헐, 손에 안 묻잖아. 이것은 마치 세젤퐁, 세상에서 제일 퐁당한 액체괴물이야. 너로 정했다. 퐁당몬! 쭈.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만드는 방법을 보러 가야 되겠어. 렛츠 고도리 슝. 빠바바밤 빠바밤. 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액체괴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아이들은요, 아이클레이를 녹인 거예요. 이거를 이 통에다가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록색 아이부터 섞어볼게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보라색도 과연 어떤 색이 될까요? 네, 이 아이도 이렇게 깨끗하게 넣어주셨습니다. 네, 그럼 한번 섞어볼게요. 과연, 응? 이게 뭔 똥색이지? 네, 섞으니까 이런 색이 되었는데요. 이제 여기다가 한번 물풀 넣어볼게요. 물풀 투하, 슝. 잘 썩썩썩썩썩썩썩썩. 네, 이렇게 잘 딸려오게 해주셨으면요, 한번 소다를 넣어볼까요? 솔솔솔솔솔솔. 썩썩썩썩썩 잘 섞어줄게요. 끄악끄악. 점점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섞을게요. 네, 여러분, 뭉쳤습니다. 이렇게 뭉쳤는데요. 아직 저 안 만져봤거든요. 한번 만져볼게요. 과연 손에 묻을까요? 지금 손 깨끗하고요. 우와, 안 묻어. 헐, 느낌이 되게 좋아요. 색깔을 좀 바꿨으면 좋겠지만. 네, 만져보겠습니다. 오, 손에 잘 안 묻는데 그래도 찐득찐득하다 보니까 조금 묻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탱탱하고요. 바닥풍선 잘 돼요. 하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퐁당하게 하는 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딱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물을 부어줄게요. 물은 조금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그냥 진짜 많이 넣을 거예요. 많이 넣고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넣고 섞어줬는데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 정도 좀 뭉칠락 말락하는 정도 다 되셨으면요, 이제 액체괴물 넣어줄게요. 네, 아까 전에 물풀 넣었기 때문에 액체괴물만 넣어도 이렇게 탱탱한 액괴가 돼요. 콸콸콸콸. 헐, 여러분, 완전 퐁당 액괴가 됐어요. 헐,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보세요. 완전 퐁당해요. 대박이다. 이 색깔은 좀 별로니까 한번 색깔을 체인지 해볼게요. 이게 연두색이니까 이것도 연두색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물 조정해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우호! 헐, 여러분, 완전 좋아요. 완전 세젤퐁 액괴, 진짜 세젤퐁 액괴가 되었습니다. 정말 퐁당거리고요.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 막무가내로 만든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좋은 액괴가 되었습니다. 만드는 방법 너무 복잡할 수도 있는데요. 딱 정리해서 쓰면 되게 간편해요.
빠라바 빠라바 슈 잉? 잉? 바풍! 바풍도 완전 잘 되고, 몰드는 과연 될까요? 과연 빰빰 빠라밤 툭. 몰드 안 되네요. 그래도 퐁당하니까 몰드가 안 되는 거겠죠? Good good. 퐁당하면 원래 몰드는 잘 안 되는 법입니다. 정말 퐁당하고 짱이에요. 슬로우 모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탱탱해 보이죠? 완전 퐁당해요. 여러분도 한 번씩 꼭 만들어보세요. 와. 네, 오늘은 이렇게 퐁당한 세젤퐁 액괴를 만들어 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완전 좋아요. 안녕.